아브라함의 신앙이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는 아브라함은 우리 믿음의 조상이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가진 자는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고 말씀을 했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우리는 아브라함의 신앙을 알아보고 아브라함의 신앙을 본받으려고 애를 쓰는 것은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기 위함인 것입니다. 오늘 읽은 이 성경 말씀 가운데 보면 아브라함이 자기 집에서 기른 삼백십팔 명의 군대를 거느리고 야음을 타서 그 당시에 히틀러와 같이 중동의 여러 나라를 다스리던 그돌라오멜 왕과 그 연합군을 습격해서 격파하고 그들에게 잡혀있는 조카 롯과 그 가족과 소돔과 고모라의 백성과 그 재산을 모두 다 빼앗아서 의기양양하게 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전쟁을 하게 된 이유는 바로 그돌라오멜 왕과 그 연합군이 소돔과 고모라와 그 연합군과 싸워서 그 소돔과 고모라와 그 연합군을 격파하고 그 나라 백성과 재산을 다 탈취해 갈 때 아브라함의 조카 롯과 그 가족과 그 재산도 탈취해 갔기 때문에 조카를 구원하기 위해서 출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적은 군사로 대군을 격파하고 의기양양해서 돌아올 때 소돔 왕이 인사하러 나왔고 더구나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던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서 마중을 나왔었습니다. 멜기세덱은 히브리서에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고 말했었습니다. 멜기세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인 것입니다. 그래서 그 멜기세덱에서 축복을 받고 떡과 포도주를 마시고 그 다음에는 그가 예비한 모든 물질의 십일조를 하나님의 제사장 멜기세덱에게 드렸었습니다. 그러자 소돔 왕이 말하기를 백성들은 다 내게 돌려주고 재물은 당신이 취하라고 말할 때 아브라함이 손을 들어 만유의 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 맹세하여 가로되 내가 너희에게 실한 오리 구두끈 하나도 취하지 아니할 것은 훗날에 내가 내가 아브라함을 부자되게 만들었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 집에 들어와서 기도하는데 환상 가운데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내가 너희 방패요 내가 너희 지극히 큰 상급이라는 형언할 수 없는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나님 앞에 아브라함의 신앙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아브라함에게 계시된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이기고 왔었을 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살렘왕 말기세덱이 와서 아브라함을 축복할 때 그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어떠하신 분인가를 분명히 계시해 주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여 라고 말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계신 하나님은 천지의 주재십니다. 히브리어는 아도나이, 야훼 하나님이라고 계시되어 있습니다. 이 천지의 주재라는 의미는 무엇이냐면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만드셨고 하늘과 땅을 소유하고 계시고 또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은 사람, 아담의 후예들은 영적으로 죽어 있어서 영적인 세계는 전혀 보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육신의 감각과 이성만 사용해서 보니까 하나님은 보이지 아니하고 이 우주가 우연히 만들어졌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 만물이 인과관계를 통해서 존재하는데 우연히 되는 일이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 과학적인 교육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이 우주가 우연히 되었다고 말하는 것은 그처럼 어리석고 무지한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영이 죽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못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늘과 땅을 지으셨습니다. 하늘과 땅을 소유하고 계시고 하늘과 땅을 다스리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바로 아브라함의 하나님은 여러분과 나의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여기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라고 계시하셨습니다. 그 당시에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자기의 우상이 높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다투어서 가장 높은 산 꼭대기에다가 우상의 전각을 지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나타난 하나님은 그런 높은 산 꼭대기에 지은 우상이 아니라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이 하나님 이상 더 높은 자가 없습니다. 가장 높은 권세를 가진 절대 주권자로서의 하나님을 계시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세상의 우상과 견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여기에 계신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으로 계시된 것입니다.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와서 만군의 야훼 하나님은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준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내려 주옵소서. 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 것입니까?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은 복을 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꾸짖고 우리의 결점을 찾아내고 채찍질 때리고 심판하고 기회만 있으면 지옥으로 보내려는 무서운 하나님인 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저도 오랫동안 그런 하나님인 줄 알았습니다. 내가 천구백오십팔 년도에 신학교를 졸업하고 대전흥에 교회 개척을 하기 위해서 천막을 치고 복음을 전가할 때 그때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가난했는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은 그 당시 육이오 사변 난 이후로 파괴된 사회에서 살던 사람들의 비극을 말해도 모를 것입니다. 하루 세 때 밥 먹는 사람이 별로 없고 대개 다 넉마를 입고 있고 직장은 없고 사는 것이 기가 막힙니다. 그곳에 가서 내가 좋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나는 그곳에서 무서운 하나님을 전파했습니다. 심판하는 하나님, 꾸짖는 하나님, 채찍으로 때리는 하나님, 지옥으로 보내는 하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렇지 않더라도 살기가 기가 막힌 사람들에게 하나님으로 협박 공갈조차 해놓으니까 기진맥진해졌습니다. 그러다가 제가 오랄 로버트 목사님이 지은 저서를 막 기도하는 가운데 그것을 읽다가 큰 깨달음을 받았습니다. 그게 오랄 로버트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입니다. 마귀는 나쁜 마귀다. 좋은 하나님에게 나쁜 것이 있을 수가 없고 나쁜 마귀에게 좋은 것이 있을 수가 없다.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다. 나는 그 말에 내 심금이 울렸었습니다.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좋은 하나님이니 우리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자 내 마음속에 희망이 생기고 용기가 생겨나고 환경을 대적해서 일어날 수 있는 힘이 생겨났어요. 마음이 긍정적이 되고 적극적이 되고 소망찼습니다. 나는 그래서 좋은 하나님을 깨닫자 요한 삼서 이 절을 가지고서 삼박자 축복이라는 말을 만들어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복 주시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게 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성도들은 이 말을 듣고 소망을 얻고 용기를 얻고 희망을 얻고 적극적인 자세를 가지고 철야하고 금식하며 부르시어 기도하고 환경을 보고 낙심하지 아니하고 운명과 환경에 거센 신앙을 가지고서 도전해 나가서 얼마 있지 아니하여 우리 운명을 변화시키는 기적들을 창조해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또 그렇습니다. 여러분을 사랑하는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으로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으로 알게 될 때, 이 하나님을 내 아버지로 모셨을 때 눈에는 아무 증거 안 보이고 귀에는 아무 소리 안 들리고 손에는 잡히는 것 없어도 이 하나님이 같이 계심으로 여러분은 소망을 가지고 힘을 가지고 용기와 능력으로 운명과 환경을 대적하고 창조해서 삶을 건설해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라고 멜기세덱이 축복했는데 바로 하나님은 복의 하나님입니다. 오늘날 교회에 와서 복을 구하면은 기복신앙이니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학자들의 학문의 희롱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 복을 주지 않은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 하나님이 되는 것입니까? 우리 부모도 자식에게 좋은 것 줄 줄 알거든. 하물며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어찌 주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은 복을 주는 하나님인 것을 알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은 대적을 손에 붙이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대적을 아브라함의 손에 붙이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라고 했는데, 여러분, 오늘날 또 하나님은 우리의 대적을 우리 손에 붙이신 것입니다. 우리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가 얼마나 많습니까? 죄도 있고 마귀도 있고 귀신도 있고 병도 있고 형형색색의 대적들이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가면 이 대적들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에게 항상 대적은 다가오지만은 우리가 대적을 극복하고 이기고 살아나갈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대적을 우리 손에 붙여주는 좋은 하나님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깨달은 하나님, 아브라함에게 계시해 준 하나님은 바로 이와 같이 천지를 지으시고 소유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 지극히 높으신 절대 주권자인 하나님, 그리고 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대직을 손에 붙이시는 좋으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아브라함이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아브라함은 용기를 가질 수가 있고 담력을 가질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희망이 없는 곳에 희망을 가질 수가 있었고 절망 가운데서 소망을 얻을 수가 있었습니다. 어두운 가운데 빛을 찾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는 긍정적이고 적극적이며 창조적이고 진취적인 신앙을 가질 수 있은 것은 하나님께서 좋은 하나님으로서 자기를 복주시기 원하시고 자기를 원수의 손에서 건지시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다윗처럼 내가 적진 속에 뛰어달리며 높은 담을 뛰어넘다고 말한 것처럼 용기 있는 신앙을 가질 수가 있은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이와 같이 올바르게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알고 복주시는 하나님을 알면 우리 믿음의 담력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둘째로 여러분, 하나님과의 축복의 언약을 아브라함은 맺었습니다. 아브라함이 전쟁에 이기고 올 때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 살렘 왕 멜기세덱이 손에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왔어. 떡을 먹이고 포도주를 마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과의 축복의 언약입니다. 왜냐하면 멜기세덱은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와서 깨어진 몸과 흘리신 피를 먹고 마시게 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축복의 언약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인 멜기세덱이 와서 떡과 포도주를 줄 때 떡을 받아 먹고 그 잔을 마시고 하나님의 축복의 언약을 받아들이고 난 다음에 자기 편에서 그 언약을 받아들이고 믿고 그 언약에 참가한다는 확실한 증표로서 믿음의 씨앗인 십일조를 그 자리에서 심었습니다. 오늘날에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에게 은혜의 언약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십자가에 못 박여 몸 찢고 피 흘렸었습니다. 이래서 오늘 성찬 때 우리에게 그 깨어진 몸을 주시고 흘리신 피를 마시게 해주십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서 놀라운 은혜의 언약을 받은 사람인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하여 죄와 용서받고 의롭게 되는 언약을 받았으며 하나님과의 원수된 것이 사라지고 화목을 얻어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는 언약을 받으셨으며 십자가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생명을 받아서 질병에서 고침받고 영생을 얻는 은혜를 받으셨으며 아브라함의 복에 참여하여 저주에서 해방되고 가시와 엉겅퀴에서 놓여나는 그런 언약을 받으셨으며 사망과 음부를 이기고 영생 복락을 얻는 언약을 우리는 십자가를 통해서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멜기세덱 예수께서 오셔서 당신의 깨어진 몸을 먹이고 흘리신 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셔서 이 오중복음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었는데, 우리가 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아들이고 이것을 믿고 이것을 소유한다는 증거로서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바쳐야만 하는 것입니다. 바로 십일조라는 것은 하나님과 언약에 들어갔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이 말하기를 십일조는 구약 율법 시대의 것으로서 오늘날에는 필요 없다고 말합니다. 이것은 실제는 탐욕으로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 여러분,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으로부터 떡과 포도주를 받고 그 언약의 증표로서 십일조를 드린 것은 모세의 율법 전 오백 년 전 일인 것입니다. 모세가 율법을 만들기 오백 년 전에 이미 하나님과의 언약의 증거로서 사람들 편에서 내놓는 것은 십일조였습니다. 오늘 많은 교인들이 믿음의 힘이 없고 교회가 잠든 상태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의 멜기세덱 예수께서 그의 살과 피를 주어서 먹고 마시게 하지만은 우리가 그것을 믿는다는 증표를 내놓지 않기 때문인 것입니다. 십일조를 내놓지 않습니다. 내가 일본 교회 가보면 일본 교회만큼 시들어지고 죽고 맥 빠진 교회가 없는데 일본에 있는 목사들조차도 십일조는 내놓지 않습니다. 그들은 십일조는 구약시대의 것이라고 해서 안 내놓습니다. 이것은 구약시대 것이 아니라 탐욕이 생겨서 돈의 욕심으로 하나님과 언약 상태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성경에는 내 물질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언약은 하나님 편에서는 떡과 포도주요, 아브라함 편에서는 십일조였습니다. 오늘날 또 하나님 편에서는 십자가에 예수 그리스도의 깨어진 몸과 흘리신 피요, 우리 편에서는 그것을 받아들였다는 믿음의 씨앗으로 십일조를 내놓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는 단지 돈에 불과한 것이 아닙니다. 물질에 불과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언약 관계에 들어갔다는 하나의 증표이기 때문에 이것을 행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언약 관계에 들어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하나님이 약속했으니 믿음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누구든지 이 산들을 명하여 저 바다에 던지라 말하고 그것이 마음에 이룰 줄 믿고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려고 했는데 자꾸 의심이 생깁니다. 왜? 믿음의 씨앗을 심지 않고는 마음속에 의심이 자꾸 생겨나는 것입니다. 믿음의 씨앗을 심고 나면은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들어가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는 신앙에 들어갑니다. 다 같이 결혼을 해도 결혼식을 올리지 않고 살면은 그것도 결혼은 결혼이지만은 아무런 사회적인 보장이 없습니다. 그러나 결혼을 하고 결혼 신고를 하고 나면 언약 관계에 들어갑니다. 이제는 언약을 깨뜨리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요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와 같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받았으면 십일조로서 언약 관계를 여러분께서 확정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럴 때 의심하지 않은 믿음이 생기라는 것입니다. 이 축복의 언약을 실천할 때 여러분과 나의 기도가 힘이 있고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입니다. 그것은 왜냐하면 하나님과 우리는 언약 관계에 들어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아브라함의 신앙 고백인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와 같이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어서 마음이 담대했습니다. 그런데 소돔 왕이 와서 아브라함에게 유혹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는 오늘날 타락한 세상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소돔 왕이 와서 하는 말이 백성은 내게 다 돌려주고 재물은 당신이 다 가지라고 말했었습니다. 물질로서 아브라함을 유혹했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이 손을 들어서 천지의 대주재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이름을 들어 맹세해서 말하되 나는 너희 재물의 실한 노락이 구두권 하나라도 취하지 않겠다. 왜냐? 훗날에 내가 크게 하나님께 복을 받았을 때 우리가 재산을 주어서 아브라함을 복받게 했다는 말 나는 듣지 않겠다. 여기에서 아브라함이 말한 것은 나는 하나님을 내 삶의 자원으로 삼지 타락한 세상의 인간적인 수단과 방법으로 물질을 모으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충분히 모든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을 돌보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창세기에도 하나님께서 엿새 동안 모든 것을 다 지으시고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신 것입니다. 성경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를 위해서 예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하셨습니다. 그리고 말하기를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하라고 말씀하셨으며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기 아브라함이 말한 것은 나는 우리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자원이 되시고 나의 원천이 되신, 나는 하나님이 주지 않은 것 세상에서 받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끊임없이 신앙 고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내 자신에게 신앙 고백을 해야 되고 내 이웃에게, 내 친구에게, 내 원수에게조차 우리가 믿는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술로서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탄식하고 부정적인 말하고 나는 못 산다, 나는 안 된다, 나는 할 수 없다, 하나님 믿어도 별 수 없다 이런 소리하고 다니면 그 사람은 자기의 입술의 말로 묶였으며 입술의 말로 사로잡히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입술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같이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자원이 되신다, 우주를 만드시고 소유하시고 다스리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 나의 삶의 자원이 되신다. 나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 받지 하나님 떠나서 세속에서 썩어진 죄악의 재물에 손대지 않겠다.
이와 같은 담대한 신앙의 고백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신앙의 고백을 크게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넷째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신앙과 아브라함의 신앙 고백을 들으시고 얼마나 기뻐하셨던지, 아브라함이 가서 기도하는데 이상 중에 하나님이 나타나서 아브라함에게 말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 나는 이 말 참 좋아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사는 세대는 불안의 세대입니다. 우리는 한치 앞도 바라보지 못합니다. 사회가 시시각각으로 변화되기 때문에 우리의 위치를 어디에 두을지 모르게 불안합니다. 더구나 말세에는 사람들이 바다의 파도 소리만 들어도 간이 녹겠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불안한 시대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하기를 아브라함아 두려워 말라고 말했습니다. 왜? 천지를 지으시고 소유하시고 다스리시며 현재와 미래를 그 손에 다 들고 계시는 절대 전능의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 방패가 되어 주겠다, 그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방패라는 것은 적의 화살을 막고 창과 검을 막는 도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앞에 서서 우리의 원수들의 창검과 화살을 막아주는 방패가 되어주겠다니, 여러분 이 이상 더 무엇을 두려워하겠습니까? 마귀가 여러 가지 형태로 우리에게 가난이나 질병이나 고통이나 분쟁이나 이런 화살을 끊임없이 쏩니다. 마귀의 화전을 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막아주마, 내가 너희 방패가 되어주마, 내가 너를 안전하게 지켜주겠다는데 이 하나님을 의지하면 두려울 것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 말씀하기를 내가 너희 크나큰 상급이 되어주겠다. 이 세상의 사람들은 모두 다 상급을 받기를 원합니다. 부귀, 영화, 공명, 출세. 이 세상에 상급받기 원치 않은 사람 누가 있는 것입니까? 모두 다 이 세상에 출세하기를 원합니다. 자기 자식들 공부시킬 때 다 출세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너희 상급이 되어주겠다고 말한 것입니다. 세상의 그 무엇과 비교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의 상급이 되어주시면 이 세상의 무엇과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상급일까요? 하나님께서는 성경에 당신의 이름을 일곱 가지를 우리에게 계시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로 품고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셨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여호와 니시라 하셨습니다. 여호와 우리의 승리의 깃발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품에 품고 하나님을 모시면 하나님이 우리 생활 속에 승리의 깃발이 되어 주셔서 어떠한 일을 당해도 종국에 가서 우리는 승리자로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환난이나 곤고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기근이나 칼이나 이 모든 일에 우리가 우리를 사랑하는 자로 말미암아 넉넉히 이긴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야훼는 우리의 깃발이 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여호와 이레이신 것입니다. 여호와 이레라는 것은 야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예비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예비하신 하나님인 것입니다. 모든 미래를 다 손바닥 위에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일체의 모든 것을 다 예비하시고 준비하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야훼 이레 하나님을 마음에 품고 있으면 여러분의 내일에 대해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비바람 아무리 쳐도 하나님이 예비해 주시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성경은 여호와 라파라고 말한 것입니다. 야훼 라파는 여러분과 나의 병을 치료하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품에 품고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치료자가 되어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좋은 햇빛과 좋은 공기와 좋은 물과 좋은 영양분을 통해서 혹은 좋은 의사와 좋은 약을 통해서 혹은 기도를 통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여러분과 내 마음과 몸과 생활을 치료하여 주시는 하나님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같이 계시면 여러분은 항상 치료의 능력에 잡혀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여호와 라라고 말하십니다. 야훼 하나님은 우리의 목자가 되시는 것입니다. 목자가 양을 이끌고 푸른 초장에 눕게 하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고 그 영혼을 소생시키고 의의 길로 인도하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나의 친목자가 되셔서 하나님이 우리를 길러주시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품에 품으면 하나님이 나의 상급이 되셔서 나를 길러주겠다는 것이니 무엇이 두려울 것이 있겠습니까? 그 다음 다섯째는 여호와 샬롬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평화가 되십니다. 이 세상에 물결 사납게 치고 풍랑이 다가와도 여러분 폭풍우 속에 바다의 십 미터 밑에만 가면은 극히 고요하다고 말합니다. 이 세상이 아무리 요란스러워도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하나님을 모시고 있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평강을 주십니다. 인간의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니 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 아닌 것입니까? 그러므로 우리 염려와 근심을 다 주께 맡겨버리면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평화로서 채워주시는 것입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여호와 쓰디게누입니다. 여호와 우리의 의가 되십니다. 우리는 죄를 짓고 불의하고 추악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를 통해서 우리 죄를 다 청산해버리시고 용서하여 주시고 그 대신 우리를 의롭다고 만들어 주셔서 하나님 앞에 부끄럼 없이 설 수 있는 자격을 주시니 우리 하나님을 품에 안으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같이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가장 일곱 번째로 여호와 삼마입니다. 여호와 그는 항상 너와 같이 계신다는 말인 것입니다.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항상 너와 함께하리라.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너희 가운데에 있겠노라고 해서 여러분과 나는 결코 고아와 같이 버려놓지 아니하고 외롭지 아니하고 혼자 인생을 살지 않게 마음속에 같이 해서 언제나 든든한 위로를 가지고 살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진실로 용기 있고 모험적인 신앙인이었습니다. 그는 많은 실수를 했습니다. 좌절도 많이 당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일어나서 이와 같은 하나님을 붙잡고 믿음으로 나간 결과에 그 자신이 한없는 축복을 받으실 뿐 아니라 이제 아브라함을 통하여 예수님이 태어나게 되시고 그로 말미암아 온 천하 만국이 축복을 받는 근원이 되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오늘 아브라함과 같이 올바른 하나님의 계시를 받고 하나님과 은혜의 언약 속에 들어가며 아브라함과 같은 신앙 고백을 갖고 아브라함과 같은 하나님의 여러분의 방패와 상급이 되는 믿음을 가진다면 여러분도 아브라함처럼 축복을 받고 위대한 승리의 삶을 살게 되실 것입니다.